닭은 그 풍수적으로 재물을 물어오는 그 상징을 갖습니다. 푸른 닭날 오늘 저녁에요. 밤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꼭 해주시면 너무 좋죠. 돈복을 크게 그 끌어당깁니다. 우선 그 소금물로 풍수적인 그 정화 과정을 거친 그 황금빛 그 10원짜리 동전 하나가 꼭 필요합니다. 이렇게 그 풍수적인 정화 의식을 거치니 10원짜리 동전 한 개를 깨끗한 그 수건에 한번 싸서 머리맡에 그 두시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그 동전은 저금통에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10원짜리 동전은 그 황금빛을 띠기 때문에 그 부의 그 시작을 암시합니다. 이렇게 푸른 닭날에 또 이렇게 머리맡에 두게 되면 그때 그 닭의 부리가 또 황금을 물어오는 그런 이미지를 또 구체화해 줍니다. 금전운을 그 시각적으로도 강화해 주는 그런 풍수적인 적극적인 그 의식이 되어줍니다. 특히 오늘 같은 이런 밤, 즉 푸른 닭날은 오행 그 금과 목이 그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. 이러한 기운을 우리가 또 최대한 그 잘 활용을 하게 된다면 재물운이 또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소금물로 정화의식을 거친다는 것은 그 소금물의 암시가 있죠. 강력한 그 정화 에너지를 거친 그 풍수 소품이 되어줍니다. 이때 그 10원짜리 동전은 그 금의 기운을 그 방해하는 그 부정성을 제거한 그 풍수 암시가 되겠죠. 동전이 가진 그 금전적 상징성을 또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풍수적인 정화 과정을 거치니 동전이 사용이 됨으로써 부정적인 그 돈복의 흐름의 그 왜곡을 또 차단을 해줍니다. 긍정적인 그 돈복의 기운만을 또 유입시킨다는 것입니다. 또 깨끗한 그 수건에 싸서 그 머리맡에 두는 그런 행위의 그 풍수적인 의미는 돈복의 기운을 그 안정적으로 또 유지하고 보호하는 그 중요한 또 풍수적 의식입니다. 푸른 닭날 밤은 그 금과 목이라고 하는 이 두 에너지의 상극이 상생으로 바뀌는 그런 그 금전운에 큰 자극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하죠. 동전의 에너지가 이 잠든 사이에도 우리 풍수환경 주변에서 계속 그 돈복을 확산시키고 돈복의 흐름을 계속적으로 또 끌어당긴다는 것입니다.